얼마 전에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 얘기를 해보죠. 왜냐하면 그 얘기를 생각보다 그렇게 깊숙이 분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당시 상황이 정말 초유의 상황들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이목을 가장 붙잡았던 거는 트럼프 대통령의 폭탄 발언 아니겠습니까?
그때가 한 아홉 시 사십 분, 오십 분 아침에 갑자기 소셜미디어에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단어가 제가 기억나는데 레볼루션, 혁명이냐, 그리고 퍼지, 숙청 이런 말이잖아요. 그리고 이래서는 한국에서는 비즈니스 못한다. 이렇게만 툭 던져놨어요. 어떤 구체적인 내용 없이.
더 이러다 뭐 판 다 엎어지는 거 아니냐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걸 딱 서로 간에 공유를 한 다음에 이게 도대체 뭐냐라는 얘기를 서로, 제가 그 얘기를 했었죠. 혹시 피유알지 이 숙청이란 말에 제가 모르는 어떤 영어적인 거라든가 외교적인 함의가 있냐고 제가 물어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뭐, 뭐 제가 그래도 영어를 꽤 오래 공부했는데 제가 아는 의미는 뭐 숙청, 뭐 옛날에 뭐 소련식 숙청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없다고 하셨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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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혹시 아세요? 퍼지 데이라고, The Purge라는 미국의 한 B급 영화긴 한데 일 년에 하루를 정해서 그날은 모든 보복이나 무슨 살인이나 모든 걸 다 해도 되는, 그러니까 도망다녀야 되는 그런 영화잖아요. 그 단어를 그렇게 거기에 써놨더라고요. 아, 이건 대단히 정교하게 계산된 기선잡기 전략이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레볼루션, 퍼지, 우리는 여기서 비즈니스 못한다, 이것만 딱 올려놨고, 주변에서 놀래서 이런 반응이 나왔죠. 아, 이거는 비즈니스란 말이 들어있으니까 그날 노란봉투법, 노봉법이 한국에 통과됐으니까 이걸 지금 비판하려는 건가? 다들 이런 해석도 나왔었죠. 근데 그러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확 제시했어요. 하나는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또 하나는 오산 군기지, 미국 군기지에 대한 압수수색. 이걸 구체적으로 탁 던진 거예요.
어, 그러게요. 왜 꼭 그 두 가지를 꼭 집어서 했을까요?
그걸 딱 던지는 순간 사람들은 더 좀 충격과 공포에 빠지는 거죠. 아, 이거는 혹시 지금 미국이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에 대해서 하는 어떤 강력한 마찰들이 있잖아요. 사실 그거는 정부 자체를 부정하는 식에까지 이르는 그런 수준의 아주 큰 싸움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 우리나라에도 벌어지는 거 아니야? 그럼 그랬을 때 우리나라 다음날 증시라든가 경제는 정말 박살날 텐데, 그러니까 외교를 담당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굉장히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막상 본회의담에 들어가서는 이재명 대통령한테 당선 축하한다 뭐 이랬어요. 그런 다음에 뭐 정부를 그냥 인정해주고 자기가 몇 시간 전에 정말 잡아먹을 듯이 얘기한, 가만두지 않겠다는 정도까지 얘기했던 그 문제에 대한 내용이 본회의 회담 내에서는 한마디도 언급이 안 됐습니다. 대단히 의도적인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그 문제에 대해 전전긍긍하는 상황에서 대단히 밀당을 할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그 말만 안 나와라 이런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미국은 얻을 수 있는 걸 정말 잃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안 잃고 새롭게 알래스카 엘엔지 문제라든가 유리한 의제를 더 얹어주고 끝나버린 거죠. 그 정도의 메시지를 냈으면 본회담에서 강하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충분히 전략적으로 계획된 것 같이 보이고, 당연히 이 질문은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질문에서도 좀, 좀 특이한 점이 있었던 것이, 이 질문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문제를 제기했냐면 교회에 대한 어떤 공격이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해명해봐라. 이런 정도로 가볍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교회 얘기를 안 하고 군기지 문제를 했습니다. 아, 그거는 오해다. 미군이 아니라 한국군을 조사한 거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통상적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공격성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동문서답식 반응에 따라서 확 공격하거나 곤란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해라면 다행이다 라고 그냥 퉁치고 넘어갔어요. 마치 별거 아닌 이슈라는 것처럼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단히 불확실성이 큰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이 규모가 작은 나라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할 때는 그 불확실성은 대단히 저쪽 입장에서 큰 무기예요. 어떻게 나올지 진짜 모르는 거니까요. 그 두 테마를 어떻게 보면 나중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 파국까지 가지 않을 수 있는 지점의 테마를 골라서 정교하게 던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특검 수사라든가 이런 문제를 조금 더 나가서 얘기하게 되면 정부 정통성이라든가 아니면 굉장히 심각한 내정 간섭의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간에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기한 지점이 어떤 거냐면 특검의 종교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미군 기지에 대한 압수수색. 근데 이 문제는 객관적으로 보면 그나마 제일 명확하고 명분 있게 지적할 수 있는 부분들이었어요. 미국의 법적 전통은 종교인으로서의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법적인 면제 범위가 대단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법의 전통을 아는 사람 입장에서 어떤 참고인 같은 이유로 대형 교회를 압수수색한다? 그건 상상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오산 군기지 문제는 미군 기지에 대한 문제다라고 한 거니까 미국 입장에서 나중에 나름대로 할 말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 점을 탁 치고 다른 부분은 얘기 안 한 상태에서 뭐 그냥 용두사미치고 쑥 넘어가줬다고요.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이걸 어떻게든 막아야 하겠다는 당시의 그런 공포심이라든가 충격 상황 때문에 제대로 된 협상으로서 뭔가 얻을 건 얻고 bluffing도 하고 받고 이런 과정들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특검의 압수수색 두 가지를 거론하면서 우리 입장에서는 기준치가 좀 낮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다행으로 여긴 것 같고,
그러니까 파국만 안 가면, 왜냐하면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그런 메시지가 나오고 그 두 가지가 나왔을 때는 야, 이거 진짜 정말 끝장나는 거 아니야? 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상황에서 그 얘기가 어떻게 보면 정리되는 것 같으니까 아, 가슴을 쓸어내리는 전 국민이 그런 입장이 된 거예요. 사실 이 회담은 미국이 원하는 걸 얻은 회담이고 저희는 실질적으로는 손해본 회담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실체 대신에 우리 국민들 여론이 정부 입장에서는 적어도 이 단기적으로는 파국을 면한 것에 대한 안도 이런 걸로 잘된 회담이다라는 착시 효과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착시 효과가 실질적으로 그 회담으로 인한 영수증과 청구서가 날라오기 시작했었을 때 보면 하나하나 현실 감각으로서 아, 이게 국민의 부담이 이렇게 커지고 있구나에 대해서 여론 반전은 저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회담 이후에 씨에스아이에스에 이재명 대통령 가서 또 연설을 하셨잖아요. 그 이후에 질의응답 과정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뭐 안미경중이라고 하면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에 의존하던 과거의 우리의 이제 행태를 더 이상은 답습할 수 없다.
안미경중은 끝났다 이런 말.
이제는 안보도 경제도 어느 정도는 미국과 함께 가야 된다. 이런 노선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공격이 없었다면 있었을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과거랑 달리 민주당 쪽 계열에 있는 정치인이나 지지자들도 예전 같으면 이거에 대해서 뭐 반미 운동을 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접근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나 어떤 독특한 캐릭터, 그리고 미국의 지금 아시아 퍼스트 상황, 이런 상황들을 볼 때 여기서 원래 민주당이 갖고 있는 그 친중 정서를 가지고 미국과 맞선 방식으로 이 선택을 하기가 어려운 점을 실감한 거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는 달라졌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다만 기본적으로는 친중 성향이 분명히 있는 정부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과정에서 그 레토릭을 어떻게 실현하느냐, 그 문제를 잘 봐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